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박투어를 가는 날입니다. 영덕 해파랑 공원을 찍고 울진 삼척동에 거기서 자고 다음날 속초를 가려고 합니다. 속초로에서 미시형. 그렇죠.
아저씨 공공이 아니에요?
아, 상관없어요. 일반 요가도 5탄 부스트 있어요. 네.
메쉬 3.0이?
매실은 2번.
3.0 버전.
2.0, 2.0 2번.
2.0, 2.0이 2번.
여기 매월 조심하세요, 이거. 허허. 천천히 따라 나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어, 야.
잘 보고요.
네, 다음이었습니다.
네. 135km 앞에 고급유주유소 있네요. 거기까지 가시죠, 영보 형님.
아, 거기까지 갈 것 같은데요.
어. 안동 들어가서.
너 지금 녹화 중이야?
아니요, 방금 껐어요.
아,
저는 녹화 중이에요.
어. 아, 나 안 나올 것 같은데, 어차피.
나와요, 감각이에요, 오늘. <laughs> 저는 안동 올 때마다 적응한다는 게 버스들 색이 핑크색인 거.
<laughs> 알록버스 핑크구나. 오, 저, 씨, 네, 어.
아, 뭔지, 진짜.
아, 뭐야, 저거는 탄 건데, 진짜, 저기는? 저 위에는?
위에는 어디서 그을렸나?
아, 불나서?
응. 애들이 숨만 있어요.
아, 진짜 그러네.
응.
맞네. 어, 맞아, 맞아, 맞아. 탔네.
아, 오른쪽 커브.
어, 숯이요, 숯.
으아, 존나 좋아. 오, 바람, 바람. 바람.
와, 진짜 이게 바이크 타는 거지, 진짜. 와.
그지, 그지.
흙이에요, 흙.
아,
와, 이쪽 싹 다 탔어. 뭐, 왼쪽에.
저 뭐야, 다 땄어.
그래.
어.
아, 맞네.
아, 이거 불탔어, 불탔어, 불탔어. 이거 집도 불탔어, 불탔어.
집, 불 뗐네.
어.
아,
야, 존나 무서운겨. 어. 야, 아파트는 살아남았어. 야, 이거 진짜 불바다를 보고, 그냥 보고 있었을 거 아니야. 여기 원룸촌 요 사람들은.
진짜 불 받아야겠다, 와. 아, 롤러코스터 구간입니다.
예약서,
야, 앞에. 우와, U자다, U자.
어이야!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Let's go!
하면서, 유자 조심.
여기 어돌기.
아, 여기 놓으면 안 돼요, 놓으면 안 돼요, 놓으면 안 돼요.
어.
어.
안 나, 안 나, 안 나.
와.
아, 씨, 이거.
야, 미쳤다, 여기.
야.
와.
아, 근데 다 불탔어. 씨.
모래, 모래, 모래.
여기 모래 조심.
아.
통째로 안 들어왔다고요? 제가 아, 그거는
그치?
아, 그대로 타고 계세요?
저기 보면서 담배 한 대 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할배 벗지 마세요.
이건 어때요, 이거? 라면집. <laughs> 여기, 여기.
어디요? 저기 앞에?
아니, 이거. 여기 뭐, 유명한가 봐. 사람들 막 나오네. 들어갔다 나왔다.
라면집?
어.
여기다 세워놓고 그냥 걸어서 이동할까요?
아, 그래도 되고, 근데, 저기 라면집 뭐 파는 곳이지?
네.
보자.
검색해봐.
꽤 해물라면을 파네. 해물라면 13,000원. 대게 주먹밥 5,000원.
맞네.
라면 드실래요? 그러면 여기서 라면을 먹고 저녁에 회를 먹을까요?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 라면하고 그러면 주먹밥 먹고 그러시죠.
예, 알겠습니다.
응.
가시죠, 식당.
모래 조심.